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이제 오늘 금요일 또 한 주간이 마무리되어져 가는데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오늘날 사는 것이 전쟁이라고 합니다. 입시전쟁, 취업전쟁, 교통은 전쟁을 넘어서 지옥이라고 합니다. 평범한 일상에서도 전쟁이 일어나고 있음을 말합니다. 12절에서 씨름이라는 말은 던지다, 흔들다라는 뜻에서 나왔습니다. 두 사람이 씨름을 하면서 상대를 던져서 굴복시키는 경기로서 우리의 씨름과 비슷한 형태입니다. 씨름은 전쟁터에서 백병전을 묘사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눈앞에 있는 적과 싸움에서 상대를 넘어뜨리지 못하면 내가 죽거나 다칠 수 있는 긴급한 상황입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적을 바로 아는 것입니다. 적을 아군으로 알고 받아들이면 큰일 나죠. 또 아군을 적으로 알고 공격해도 큰 문제가 생깁니다. 12절 말씀 다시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자, 여기서 누가 적이고 아군인지를 보여주고 있죠. 영적 전투에서 누가 적인가? 혈과 육, 사람은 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의견이 다른 형제가 적이 아니에요. 사이가 좋지 않은 자매가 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적은 정사와 권세와 어두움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악한 영의 활동 영역과 이름을 나타내고 있는 말들입니다.
정사라는 것은 처음, 근본이라는 뜻입니다. 처음부터 있어 왔던 악한 영이라는 말이죠. 권세라는 말은 용인된 힘, 행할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악한 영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주에 펼쳐진 타락한 천사들을 일컫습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은 세상을 지배하는 악한 세력들을 말합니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은 유대인의 개념으로는 하나님이 계신 3층 천이 아닌 사탄이 거주하는 2층 천에 거주하는 악의 영들입니다. 사탄의 수하에 있는 악의 영들이 하늘과 땅과 우주 전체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악한 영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대적이 영적인 존재들로 눈에 보이지 않기에 싸우는 방식도 다릅니다. 사탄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는 사람이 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영적 싸움에서는 사람이 결코 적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의 영과 싸워야 합니다. 내 마음을 격동시키는 악의 영을 보면서 싸워야 합니다. 영적 싸움이기에 육신의 무기로는 싸울 수가 없습니다. 영적 무기를 가지고 싸워야지 악한 영을 무찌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사람이 만든 무기가 아닌 영적 무기로 싸워야 합니다. 진리로 만든 허리띠로 모든 무기를 고정시켜야 합니다. 가슴은 의의 흉배로 방어해야 합니다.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정이 없으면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신발이 불편하면 행군하여 이동할 때에 아주 힘이 듭니다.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어야 합니다. 적이 불화살을 쏠 때에 큰 방패가 필요합니다. 믿음의 방패는 어떤 것도 방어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머리를 보호하는 것은 구원의 투구입니다. 위의 것들은 방어용 무기들입니다. 유일한 공격 무기인 칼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적인 존재는 육신의 칼이 아닌 하나님 말씀의 칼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겁니다. 전쟁할 때에 아군끼리 연락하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통신 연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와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완벽한 승리를 갖게 됩니다.
진리, 의, 복음, 믿음, 구원, 말씀, 기도. 7가지가 하나님의 전신갑주이며 이것으로 악한 영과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전쟁은 언제나 위험합니다. 죽거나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두렵습니다. 그러나 전쟁에서 죽지 않고 승리한다는 보장만 있으면 전쟁은 아주 스릴 있고 재밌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영적 싸움에서 적은 혈과 육이 아닙니다. 정사와 권세와 세상과 하늘의 악한 영들입니다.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적으로 보지 않기 원합니다. 내 속에 적이 숨어 있음을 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적과 아군을 정확하게 구별하여 아군은 보호하고 적을 공격하기 원합니다. 영적 싸움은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늘 일어나는 일상입니다. 적군과 아군을 잘 구별해야 합니다. 오늘도 악한 영의 공격이 있을 것입니다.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아닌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을 보면서 대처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또 영적 싸움을 하게 될 때에 이것을 잘 분별하며 하루를 지낸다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또 우리의 형제 자매를 다치지 않게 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